카트. <laughs> 오케이. 네, 요번에는 궁예파괴승 공략을 할 건데, 네, 가장 기본적인 공략, 그냥 때려잡는 거예요. 못할지도 몰라요. 네, 패링은 정확하게 항상 보고, 밑으로 흐르는 건 점프, 이게 다 끝나면 찌르기, 간파 찌르기는. 네, 욕심 부리지 말고 한두 대만. 3패를 깰 수 있어? 네, 2패는 넘어갈게요. 여기서 올라가셔서 흰살입니다. 네, 잘 봐야 돼요. 얘가 이제 공포도 있고 갑자기 내려치는 것도 생길 거예요. 여기 처음에 5바퀴 돌아요. 네 바퀴 막은 다음에 마지막은 네, 회피로 피해주시면, 아이고, 이게 내려치는 거예요. 이걸 모르겠어. 네, 한자는 피하시면 돼요. 공포. 내려치기 못 막았죠? 떨어진다. 네, 한 대 맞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네, 막을 거 막고 때릴 거 때리고 하시면 돼요. 패턴 공략은 다른 분 거 보면 됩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거는 패턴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네, 패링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패턴을 알아야지 패링을 하지. 저 몰라요. 이거 3패 지금 안 잡은 지 어마어마하게 오래돼서. 자, <clears throat> 네, 요번에는 궁예파괴승 꼼수를 보여드릴 건데, 꼼수 준비물은 잿덩어리, 네, 색종이, 야차육의 사탕, 그리고 아공의 사탕 하나, 다리 요쪽 사이드 있죠? 사이드에 보면 저기 움푹 패인 데가 두 군데 있는데 저 정면에 두 번째 움푹 패인 데서 아공의 사탕을 먹고 뒤로 갈 거예요. 네, 가봅시다. 여기서 아공의 사탕을 먹고 내려오면 얘 뒤로 가서 라고를 풀고 4대 때리고 폭주 4대 4대 때리고 폭주. 네, 죽을 때까지 반복이에요. 네, 라고스님 어서오세요. 이렇게 1페이지 넘어가시면 2페이지는 인살, 3페이지는 색종이 준비하시고 색종이 먹고 빨리, 네, 야채로 사탕 먹고, 네, 잿덩어리 준비하시고 올라올 때 2대 정도 때려줘요. 네, 잿덩어리 던지고 5대 던지고 5대 던지고 5대 네, 5번만 반복하면 돼요. 끝. 네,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네, 궁예파괴승 꼼수.